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일반 욕조가 아니네요. 특수 욕조예요. 욕조 수리 옆면 절단하지 않고 수리 진행합니다. 이렇게 생긴 욕조도 수리가 가능합니다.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욕조가 고장났네요. 절단 없이 진행합니다. 욕조 수리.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욕조가 망가졌네요. 배수구가. 옆면 절단하지 않고 수리합니다. 욕조 수리 현장입니다. 욕조 수리 옆을 절단하지 않고 수리해드렸습니다.
뭐 손댄 건 없어요?
아, 봐야죠. 예, 수리. 욕조 배수가 이렇게 길대?
인터넷에서 시켜갖고 온 거예요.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욕조가 또 왜 이렇게 이거 뭐 누가 지금 만지고 손댄 거예요?
아니, 손댄 건 아니고.
예.
이거를
에어컨 실외기 뒤쪽으로 오는 거니까 그쪽으로 못 오게끔만 처리해 드릴게요. 청소 거기 알 제거하고. 네. 무슨 말씀인지. 어머.